안녕하십니까. 고박사TV의 고말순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오랜만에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2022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어요. 활기차고 멋지게 보내시고 23년 또 아주 희망찬 새해 맞이하시면서 건강하시고 언제나 좋은 일 원하시는 대로 우리 모두 다 또 잘 되도록 노력하고 긍정의 힘, 언제나 긍정적인 생각으로서 나는 할 수 있다는 생각과 함께 희망찬 새해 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. 네. 제가 오랜만에 제 행복쉼터로 왔어요. 횡하니 완전 그냥 겨울 풍경이야. 또 겨울은 겨울대로 그 풍경이 아름답죠. 봄, 여름, 가을, 겨울. 제가 63살, 이제 며칠 있으면 64살이 되죠. 이 인생을 살면서 살아온 인생에서 헛도로 지난 시간은 단 한 시간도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게 제가 다 살아온 그 발자취에서 배우고, 힘든 가정에서는 또 더 큰 거를 배울 수 있고, 행복한 가정에서는 좀 더 또 행복하고 내가 교만하지 않았나 생각할 수 있는, 나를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. 예. 여기 오니까 산새들이 얼마나 예쁘게 자잘자잘 그래. 근데 새들도 있죠. 이제는 추워서 큰 소리로 울지 않네요. 큰 소리로 대화도 하지 않아요. 조용하게 하나 봐요. 이렇게 살면서 제가 살아온 경험에서 보면은 참 살다 보면 어려운 고비와 모든 게 그 옆에서 언제나 이렇게 한 부딪힐 때 있죠. 그렇지만 그 순간 그 타켓을, 좋은 타켓을 잡아가서 좋은 긍정적이고 희망차게 또 발전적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타켓을 잡아서 노력을 하면은 그 사람은 분명히 성공을 하고 또 큰 부는 가지지 않고 큰 유명인은 되지 않을지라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은 그 자체에서 자기가 살면서 그 타켓을 쉽게 사는 방법을 선택한 사람은 결과는, 돌아오는 결과는 뻔한 겁니다. 그거는 누구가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살면서 힘들수록 내가 살아가는 방향과 그 타켓을 잘 잡는 사람이 인생을 가장 잘 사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절대로 성공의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. 예, 계단, 계단 올라가서 예, 성공을 할 수 있으니까 우리 모두 그 중에 또 특별한 또 사람은 있을 수 있겠죠. 그렇지만 대부분 대부분이 성공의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. 그만큼 노력한 대가와 또 배우고 나를 또 가꿔가면서 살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드라마를 보면서 드라마처럼 저런 인생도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들죠. 현실은 드라마보다 더 냉혹하고 더 잔인할 수 있는 게 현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어제 제가 재벌집 막내 아들 제가 드라마를 봤어요. 보니까 그 회장이 송중기 보고요. 저는 이 세상에 아무도 믿지 말라는 그 말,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다는 그 끈기가 있어야 된다는 참 그 말씀 가슴속에 와닿았어요. 이 세상에 믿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내가 내 자신도 믿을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언제나 내가 살아가는 방법, 제가 늘 유튜브 방송할 때 제가 말씀드린 게 있어요. 저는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어느 누구에서 대화에서 참조는 하겠지만 저는 제 혼자 거기에 대한 결정은 제 스스로 내립니다. 아무도 내가 잘 살고 아무도 내가 성공해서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나를 생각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 같지만 그 사람은 나를 생각해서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다. 어쩌면 나쁜 방향으로 이야기를 해서 조금 더 잘 되기보다는 못 되는 방향을 가리키는 사람이 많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다 믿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은 예, 내 자신을 믿고 살 수 있는 멋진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제가 아침에 제 행복심 따라서 그냥 간단하게 유튜브 방송했어요. 여러분 올 한해 잘 보내시고 내년에 멋지고 행복하고 희망찬 23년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고박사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언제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